기본서를 안 봐도 되냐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결론은 안 봐도 괜찮습니다. 이 요약집으로 충분히 공부해서 80점까지 최고 점수를 맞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게 제가 열심히 공을 들여가지고 집필했습니다. 자, 이 요약집은 15년 동안 기출문제 나왔던 지문들을 제가 종합해서 반복적으로 나왔던 지문들을 모아서 요약집으로 만들었으니까 요약집을 읽는 것만으로도 기출문제를 풀어내는 거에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고 끝낼 게 아니라 시험 볼 때까지 두고두고 계속 3번, 4번, 5번까지 보셔도 전혀 문제되지 않고 점수를 맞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 현재 가치에서 3년 후에 1억 원의 현재 가치는 해가지고, 그러니까 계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보면은. 근데 그게 제가 문제 캐치를 제대로 그러니까 못, 알지 못한다는 생각이 드는 게, 어떤 거는 1억에 3년 하면 그, 뭐 만약에 10%의 뭐 이자라고 그래야 되나? 그게 있다고 했을 때 이자율 1.1에 3승 해가지고 1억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현재 가치 구하는 거가 이렇게 있는 반면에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건지 왜 1, 2 해서 지금 현재 3년 하잖아요.
네, 이자율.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제가 여기에서 이거와 이거의 문제가 뭐가 무슨 차이인지를 제가 모르는 것 같은 있습니다.
그러게요. 저는 이제 설명할 때 사실 당연히 많은 수강생들이 당연히 알 거라고 해서 이렇게 정도 설명하면 분명 설명을 해줬는데 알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두 번째 질문을 받았어요.
예, 예.
똑같이 질문했던 사람이 얼마 전에 있었어. 그래서 야, 이걸 잘 이해 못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그러니까 이제 가르치는 사람들의 선생님들의 이렇게 눈높이하고 수강생 눈높이가 좀 다를 수 있어요.
이건 다르죠. 예.
그래서 물론 선생님들이 이제 좋은 뛰어난 선생님들은, 이제 훌륭한 선생님들은 그 눈높이를 다 캐치해서 하겠지만 제가 아직 뛰어나지 않나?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어려운 얘기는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제 저도 이제 수강생들의 많은 질문들을 받아보고 이제 잘 하게 되겠죠. 일시불이라는 것과 연금이 있어요.
네,
일시불과 연금인데 일시불은 돈 한 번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돈 한 번. 그럼 예를 들면 현재 1억이 있는데 얘가 3년 후에 얼마가 되겠느냐?
네, 네.
미래 가치를 구한다. 그럼 돈이 몇 번 있어요?
현재 1억 한 번밖에 없잖아.
네.
이 한 번을 미래 가치로 하는 거니까 이건 일시불의 할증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 1 플러스 R에 3승을 해주면 돼, 곱하기. 그럼 만약에 여기에 5년 후에 3,000원이 있는데 얘의 현재 가치가 얼마냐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마찬가지로 5년 후에 3천만 원 한 번 있어, 돈이. 이런 건 일시불이라 그래요. 돈이 한 번 있을 때. 근데 아까 수직선을 그린 게 있었잖아요.
네.
그 문제는 이렇게 나와요. 3년 동안 매년 연말에 3천만 원씩이라고. 얘는 3년 동안 3천만 원씩이 있네. 똑같은 금액이 3년 동안 반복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 둘, 세 칸을 그려놓고서 했을 때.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수직선을 그려서 표현할 때 똑같은 금액이 반복되어 있으면 이건 뭐다? 연금이라 그래요. 연금은 이 돈이 여러 번 나오니까 한 번만 땡기면 안 돼. 이 여러 번 나온 돈들을 이게 현재 가치가 얼마냐 그러면 얘도 땡기고 얘도 땡기고 얘도 땡겨서 이걸 다 더한 값을, 이걸 연금을 현재 가치로 바꿨다 해서 연금의 현재 가치, 연금의 현가. 그럼 이제 지금 질문한 건 돈이 한 번 있으면 일시불.
일시불.
그럼 얘는 1 플러스 R의 N승을 곱하거나 나누면 돼요. 할증 할인할 때.
네. 네.
근데 매년 얼마씩 이렇게 돈이 반복되어서 나올 때는 연금이니까, 돈이 반복되니까 이 돈들을 다 모두 다 당겨와야 돼.
음.
그러니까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우리가 할인이나 할증을 해줘야 되겠죠. 그 차이야. 알겠죠?
네.
문제를 다시 한번 보면 아, 그 차이가 있었구나라고 <laughs> 느낌이 올 거예요. 네.
네.
일시불 연금. 물론 이제 지금은 계산 방법을 가르쳤지만 자본환원 계수라고 해서 조금 제가 소개를 했어요. 수업 중에 자본환원 계수. 그러니까 우리가 일시불의 내가계수, 연금의 내가계수, 일시불의 현가, 연금의 현가계수, 감채기금계수, 저당상수 이런 거 배웠죠.
네.
이 계수를 활용해서 쉽게 우리가 연금도 일시불도 다 현재 가치나 미래 가치로 바꾸는 것을 이제 다음 순환에 3, 4월 달에 배우긴 할 건데 기본적인 계산법은 알고 있어야 되니까.
네.
네. 일시불과 연금은 분명히 차이가 난다. 네, 그거였어요.
다르다.
그리고 혹시 수험생으로서 뭐 고민 같은 거 없어요? 저는 이제 일단은 합격하기 위해서 도움을 주는 입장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간 노력을 많이 할 텐데 괜찮아요. 남편과의 갈등이 있다. 상담해 드릴게요. 뭐 질문 있어요? 어떻게 수험생활 하면서 어려운 게 있다라면?
주식 고민이 많으시죠.
주식. 아, 주식. 아, 주식이요?